이 구간은 백이 일 동안 지속됐던 상승 파동의 끝점이 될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갑습니다. 소울트리입니다. 현재 시각 십이월 이십육일 열두 시 반이고요. 오늘은 이 세 가지 주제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큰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을 그리면서 하나의 큰 추세를 만들어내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을 주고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을 줍니다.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어떠한 형태로든 조정 파동이 있어야 한다. 하나의 큰 상승 추세를 유지시키기 위한 기본적인 꼭 거쳐야 할 단계입니다. 그럼 이 개념을 이해하고 다음 기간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차트는 상승 기간에 대한 조정폭을 나타낸 차트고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오십사 일 동안 상승이 나왔고 삼십 퍼센트 조정, 삼십오 일 동안 나오고 사십오 퍼센트 조정, 백십 일 동안 상승 파동이 나오고 십팔 퍼센트 조정, 이십 일 동안 나오고 삼십 퍼센트 조정, 오십 일 상승 십구 퍼센트, 이십구 일 상승 이십 퍼센트, 팔십 일 상승 십칠 퍼센트, 사십 일 삼십일 퍼센트, 삼십이, 이십육 퍼센트, 팔십오 일 상승 이십이 퍼센트 하락, 삼십육 일 상승 이십 퍼센트 하락. 현재 구간입니다. 백이 일 상승이죠. 제가 좀 전에 추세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상승 파동이 나오고 조정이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렸죠. 모든 상승 파동이 나왔던 구간을 되돌려 봤을 때 백 일을 넘는 구간은 딱 한 번 있었습니다. 그 외의 모든 파동은 사십 일에서 팔십 일 사이에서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큰 조정 파동이 나왔었죠. 그럼 이 내용을 현 구간에 대입을 해봤을 때 이미 백이 일 동안이나 상승 파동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 백 일이란 기간 동안 상승 파동이 지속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더 큰 목표를 보면서 계속 상승이 이어나가길 바란다는 것은 과거 차트를 돌려봤을 때 조금 무리일 수 있다는 거죠. 설령 얘가 오십 케이를 넘기는 상승 파동이 맞다고 해도 이 구간에서는 기간 조정이든 혹은 가격 조정이든 어떤 형태로든 조정은 나와 주어야지 재차 위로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기간 분석을 통해서 보면 오랜 기간 상승이 지속되었고 개인적으로 언제 이렇게 꼬꾸라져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고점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의 고점 부근에서 단골로 나타나는 패턴이 있습니다. 이렇게 double top을 만들면서 쭉 빠질 것처럼 모양을 만듭니다. 이후에 고점을 한 번 더 갱신하고 쭉 내려요. 자, 이 구간은 double top 형태를 만들었죠. 그리고 이런 추세 라인을 뚫고 다시 한번 고점을 높여줍니다. 이후에 쭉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죠. 고점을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다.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Double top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 추세 라인을 넘기면서 고점을 갱신합니다. 그와 동시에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죠. 그리고 조정이 찾아왔습니다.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Double top 형태를 만들다가 이런 추세 라인을 위로 넘겨줬어요. 근데 거래량은 이전에 비해서 터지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하락 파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왔던 구간도 double top 형태로 모양을 만들다가 한 번 더 위로 고점을 갱신한 이후에 하락 파동이 시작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이전에 비해 터지지 않았죠. 자, 그럼 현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구간은 누가 봐도 double top이죠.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추세 라인을 넘겨주면서 고점을 만들어내고 이 위치에서 거래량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터지지 않는다면 이 구간은 백이 일 동안 지속됐던 상승 파동의 끝점이 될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점을 높인다고 해서 더 큰 목표를 바라보지 말고 조정 파동을 준비하라는 것도 이런 이유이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기간 분석과 그리고 고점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을 봤을 때 이 두 가지를 종합하면 고점을 넘긴다 한들 이 위치는 이 상승분의 끝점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현 구간에서는 어떤 타점이 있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얘가 이대로 내려오게 된다면, 이 고점을 갱신하지 않고 그대로 내려오게 된다면 볼 수 있는 패턴은 이런 배 패턴이 있습니다. 이 배 패턴의 피알지 구역에서 롱을 시도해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캔들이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것은 롱 입장에서는 좋은 움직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서 롱을 시도한다고 하더라도 잠깐의 반등만 먹고 빠져나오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자체가 하방에 대한 힘이 매우 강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double top 형태로 떨어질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볼 수 있는 타점은 이 하락 파동에 대한 초과 비율과 그리고 이 에이비씨에 대한 일 점 육일팔 비율, 이 두 가지가 겹친 라인이 사만 오천구백 부근입니다. 그리고 이대로 올라간다고 하면 이 상승 채널의 상단도 저항 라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비율들과 그리고 상승 채널의 상단, 많은 근거들이 겹친 구간에서는 고점이 될 수 있다는 의심을 항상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에 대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라인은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하락이 시작되었던 이 구간 사만 사천 부근이 위로 돌파가 된다고 하면 눌림이 나오더라도 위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락 파동이 시작됐던 구간을 위로 돌파를 한다면 일단 고점을 넘기는 움직임을 생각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계속해서 차트에 대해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